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하루 한 문제 3-34번 정비 기본계획, 아주 좋은 출제 예상 문제입니다. 정비 기본계획. 자, 먼저 정비 기본계획 이하 기본계획이라 한다 됐네요. 수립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도지사가 대도시가 아닌 시로서 기본계획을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하는 시, 대도시가, 그러니까 도지사가 대도시가 아닌 시 있죠. 야, 너 수립하지 마. 그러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맞는 문장이죠. 자, 두 번째, 국토교통부 장관은 기본계획에 대해서 5년마다 타당성 검토. 자, 5년마다 재검토. 괜찮죠? 보통 학생들이 이렇게 푼다고요. 5년마다 재검토하고. 5년마다 재검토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본계획은, 정비 기본계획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그래서 이걸 우리가 무엇라 표현했냐면요. 5명의 도시의 우두머리 5장이 수립한다. 수립권자의 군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재검토를 누가 한다? 5장 해야지. 왜 국토교통부 장관이 재검토를 하냐고요. 재검토 5년만 보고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재검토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요 5명이 재검토를 하더라. 타당성 검토. 자, 5장 하는 거 기억하시고, 그 정답은 2번입니다. 근데 다들 그냥 실수하고 넘어가는 문제죠. 자, 3번에 기본계획 수립권자 5명의 도시의 우두머리는 기본계획을 수립한 경우 14일 이상 주민에게 공람하여 의견을 드려야 되고, 제시된 의견이 타당하면 반영하여야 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14일 이상 공람입니다. 4번에 기본계획에는 사회복지시설, 주민문화시설 설치계획이 포함되어야 되고, 이런 것들 변경은 경미한 걸로 봐서 승인도 거치지 않고 지방의 의견 청취도 안 하고 공람도 거치지 않습니다. 경미한 걸로 봅니다. 경미. 생략 가능했던 거죠. 5번에 대도시장이 아닌 시장이 기본계획 내용 중, 자, 정비사업 계획기간을 단축 경미죠. 그러면 도지사의 변경 승인을 받지 아니할 수 있다. 경미한 거니까. 이때 경미상에서 특이한 게 건폐율 용적률 20% 미만의 변경도 있다라는 걸 거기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재검토는 5년마다 하는 게 맞는데 국토교통부 장관이 하는 게 아니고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 시장이 하더라. 수립권자의 군수 없더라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국토교통부 장관이 재검토하는 게 아니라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 시장 5장이 하는 겁니다. 이때 군수 수립권자의 군수 있다 없다? 없다 되는 건. 자, 몇 년마다 재검토해요? 5년마다. 10년 단위 수립하고요. 5년마다 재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5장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인 문제고요. 자, 34-2번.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령상 재건축사업의 안전진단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됐네요. 자, 그러니까 재건축 사업의 노후 불량성 판단이 안전진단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재건축 사업의 노후 불량성 판단이 뭐다? 안전진단. 그러면 정비계획 입안권자가 합니다. 안전진단은. 입안권자는 자, 재건축 사업 정비계획 입안을 위하여, 제자 뺐네요. 재건축 사업 정비계획 입안을 위하여 정비 예정구역별 정비계획 수립 시기와 도래한 때, 재건축 계획 수립 시기와 도래한 때 안전을 실시해야 한다. 입안 제한하기 전에 10분의 1 이상의 동의로 요청하면 안전을 실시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진입도로 등 기반 설치에서 불가피하게 정비구역에 포함된 것으로서 정비계획 입안권자가 인정하는 건축물은 안전진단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다. 자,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요, 자세 불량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재건축구역이에요. 진입도로가 필요해요. 불가피하게 정비구역에 편입됐는데 여기에 신축한 지 1년밖에 안 된 건물이 있어요. 진입도로 부지 위에 있으니까 곧 철거될 운명이죠. 해필이면 도로 부지 위에 짝다리 짚고 서 있죠. 그러니까 안전진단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다. 3번에 정비계획 입안권자는 현지 조사를 통하여 건축물의 구조 안전성, 마감, 설비 노후도, 주거환경 적합성 등을 심사하여 안전 실시 여부를 결정하여야 한다. 이렇게 됐고요. 4번에 시도지사는 필요한 경우에 자, 적정성 검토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이나 국토안전관리원에 적정성 검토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 하여 적정하지 않다고 필요하면 자, 시도지사가 직접 취소하는 게 아니라 입안권자에게 취소 등 필요한 조치를 요청할 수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정비계획 위반권자는 안전진단 요청에서는 요청부터 30일 내에 자, 실시 여부를 결정하여 요청에 통보. 며칠이요? 30일 내 실시 여부 결정해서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진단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5번이었습니다. 볼까요? 자, 재건축 사업의 안전진단입니다. 정비계획 위반권자는 안전진단 요청이 있을 때는 요청으로부터 자, 며칠 내요? 30일 내에 실시 여부를 결정하여 통보 이렇게 알아두시고, 안전진단기관은 안전진단 전문기관, 자, 한국시설안전공단이 있었는데 이게 국토안전관리원으로 바뀌었습니다. 국토안전관리원, 그 다음에 한국건설기술연구원 이렇게. 안전진단기관은 안전진단 전문기관이 있고 국가안전관리원이 있고 한국건설기술연구원 하는 걸, 자, 안전관리원, 그 다음에 한국건설기술연구원 하는 거 알아두시고요. 비용 부담은 자, 10분 이상 동서 요청자에게 부담을 할 수 있다 되네요. 재건사업의 안전단은 건축물을 대상합니다. 재건사업 안전단은 건축물을 대상하고 안전한 대상에서 제외하는 겁니다. 천재지변, 구조안전상 사용금지가 필요하더라, 잔여 건축물이더라, 진입도로 등 기반 설치에서 불가피하게 정비로 포함되어서 위반권자가 인정하더라. 자, D등급, 2등급, 다 2등급이더라. 그러면 제외할 수 있다. 실시 여부 결정서 알려주는 게 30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재건축 결정, 안전단 결과 등 종합적 검토하여, 안전한 결과 등을 종합적 검토하여, 자, 재건사업 시행 여부를 결정하도록 되는 걸. 자, 그 다음에 안전진단 기관입니다. 국토안전관리원이죠. 국토안전관리원, 한국건설기술연구원하고 되는 거. 국토안전관리원과 한국건설기술연구원 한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허가사항입니다. 허가사항. 자, 허가를 받아야 하는 이런 건데 탈곡장 설치 이거 허가 안 받죠? 비닐하우스 안 바꿔요. 경작의 형질변경 안 받습니다. 자, 종묘 배양장 설치도 안 바꿔요. 자, 관상중목의 임식제는 안 받습니다. 근데 그걸 어디다 주면요, 경작지 임시식재하면, 경작지 임식재하면 허가를 받아야 되죠. 농사짓는 대상. 자, 농림, 탈곡장, 비닐하우스, 버섯재배사, 종묘배양장, 건조장, 양잠장 이런 거 허가 안 받습니다. 경작의 형질변경 안 받고요. 관상용 중목의 임식제는 허가를 안 받는데 그걸 경작지에 심으면 허가를 받아라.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허가사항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허가사항. 자, 관상종목의 임식재는, 경작지 임식재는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일을 할 수 있다. 자, 관상종목의 임식재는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일을 할 수 있는데 경작지 임식재는 허가를 받아라. 뭐 됐으니까? 제외. 경작지 임식재는 제외. 그래서 허가사항입니다. 자, 농림축산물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국토교통부이 정하는 간이공작물, 비닐하우스, 버섯재배사, 종묘배양장 허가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 됐나요? 자, 개발행위 허가사항입니다. 개발행위 허가사항. 자, 건물의 건축, 가설건축물 포함됐죠? 공작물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 채취, 토지 분할, 물건을 쌓고 한 달 이상 쌓는 거죠. 심고, 주목의 벌채, 식재까지 시장군수 등의 허가를 받습니다. 허용사항, 다음은 허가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 이게 논점이죠. 재해복구 전환수는 응급조치 허가 안 받습니다. 자, 기존 건축물의 붕괴 등 안전사고 우려가 있는 경우에 안전조치를 위한 행위. 농림수산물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국토교통부이 정하는 간이공작물, 종모배양장, 탈곡장, 비닐하우스, 버섯재배사, 퇴비장 이런 거 허가 안 받더라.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 안 받죠? 정비구에서 개발에 지장을 주지 아니하고 경관도 손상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토석 채취. 존치 결정이죠. 물건을 쌓아놓으면 허가를 안 받습니다. 관상용 종목의 임식재는 허가를 안 받습니다. 근데 그걸 어디다 심으면요? 경작지의 임식재는 제외 허가를 받아라. 이렇게 되는 거. 여기 허가사항까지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